정말 지금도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 3개만 꼽자라고 하면, 네, 오늘 영상은 딴 게 아니라 보통 이제 장비를 하나하나씩 사시잖아요. 저도 이제 헬스를 지금까지 2년 동안 해오면서 제가 지금까지 하나하나씩 사 모았던 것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거고, 그 제품들이 어떤 느낌이었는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슈퍼비스트라고 이제 김성환 선수 아시죠? 그 헬스 그 IFBB 프로에 나가신 분, 그분께서 이제 하시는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팔목 보호대, 팔꿈치 보호대예요, 이거는. 그래서 보통 프레스 운동할 때 팔꿈치나 이런 쪽에다가 이제 써가지고 조금 더 이제 팔꿈치 부상을 이제 방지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프레스 운동 하실 때 이런 거 이제 끼시면 조금 이제 여기 계속 열감이 생기니까 부상을 방지할 수 있어서 저는 이제 프레스 운동할 때 많이 이제 이걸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요거는 이제 아령인데, 다이소에서 그냥 산 거거든요. 2kg짜리. 어깨 운동하기 전이나 그럴 때 뭐 이렇게 어깨 운동 하시잖아요. 보통 이렇게 레이즈 하거나 그럴 때 집에서 살짝 선피로 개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느낌으로 하고 보통 이제 출발을 합니다. 제가 다니는 헬스장은 스트레칭 존이 그렇게 잘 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집에서 보통 이제 스트레칭을 좀 많이 하고 가는 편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구비해놨고, 이거 두 개는 가격이 10,000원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말씀 안 드렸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31,000원입니다. 슈퍼비스트 팔꿈치 보호대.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아실 분은 아실 거예요. 손목 보호대거든요. 손목 꺾이지 말라고 차는 건데, 맥스트롱이라는 브랜드에서 이제 구매를 했고, 이거는 키다리형 브랜드거든요. 키다리 형님께서 이제 하신 브랜드가지고 옛날에 영상 보다가 이거 구매해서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손목이 자주 꺾이시는 분들은 이거 써가지고 일단 교정을 조금, 교정이라기보다도 도움을 좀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여기 이게 아마 가장 눈에 띄셨을 건데 베르사가 두 개나 있죠. 이렇게 사치 부리는 거 아니냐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하나는 이제 제 이제 여자친구가 이제 구매를 최근에 했던 거고, 저는 클래식을 계속 한 1년 넘게 써왔습니다. 그래서 이건 X small 짜리고 이거는 스몰인데 자기 이제 손목 사이즈에 맞게 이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보통 이제 처음에 구매하실 때는 처음에 이제 등 운동이나 데드 운동 하실 때 스트랩 이제 길다란 걸 쓰셨을 거예요. 근데 길다란 걸 쓰면 불편한 게 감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푸는데도 시간이 또 걸려요. 그러니까 그게 좀 저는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WSF인가? 그 제품을 사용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좀 불편하다 보니까 제가 베르사에 눈을 돌리게 됐죠.
그때 이제 첫 저의 이제 사치라고 해야 되나? 첫 이제 flex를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베르사 그립을 이제 그때 큰맘 먹고 하나 샀죠. 그때 지금 보니까 65,800원? 아, 67,900원이네요. 그리고 프로 같은 경우는 95,000원이고요. 근데 만약에 제가 다시 이거 두 개를 하나를 사야 된다고 선택을 한다면 95,000원 주고 그냥 이거 하나 살 것 같아요. 둘 다 써보니까 확실히 그립감이 프로가 훨씬 더 좋고, 그냥 어차피 제품 하나 사면 거의 반평생 쓰거든요. 근데 우리가 반평생 동안 이걸 차가지고 조금이라도 등에 발전이 있을 수 있다면 무조건 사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이제 들고, 그래서 저는 무조건 프로를 사는 걸 추천을 드려요. 어차피 돌고 돌아 제일 좋은 제품으로 가게 되거든요. 계속 진심으로 <laughs> 운동하시는 분들이 다들 보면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프로를 사는 걸 추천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가성비 있는 제품을 써 보시다가 프로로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무릎 보호대 리밴드에서 이제 사용하는 이제 제품인데요. 7mm로 되어 있고, 저는 이게 3mm랑 5mm랑 7mm가 있어요. 7mm가 있는데 7mm는 스쿼트용이고, 보통 5mm는 이제 크로스핏 하실 때 보통 이제 5mm를 보통 이제 사용하시고요. 3mm 같은 경우는 런닝 하실 때 보통 이제 사용하는데, 저는 무릎 보호대는 스쿼트 할 때만 이제 거의 착용하고, 달리기 할 때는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지 않습니다. 너무 무거워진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거의 한 번도 착용해 본 적은 없고 스쿼트용으로 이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네오프렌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소재래요. 그것까지는 정확히 디테일하게는 모르는데, 그리고 확실히 제가 이제 팔꿈치 보호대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관절의 열감을 계속 보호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저 같은 사람은 이제 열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좀 관절의 열감이 계속 있는데, 열이 없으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런 걸 이제 착용하면은 그래도 계속 체온이 조금 1도 정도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유지가 되기 때문에 관절에 조금 보호가 되거든요. 그래서 선피로 운동을 하시는 개념도 결국에는 관절에 좀 열감을 주고 어떤 이제 자극을 조금 더 이제 더 주기 위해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이런 이제 제품들을 저는 이제 아끼질 않습니다. 사실 정말 좋은 제품이 있으면 그 제품으로 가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래서 제가 고르고 고른 건 이제 이 제품으로 이제 사용을 이제 하고 이제 있습니다. 이거 보면은 이제 헬스장에서 몇몇 많이 보여요. 이거 검은색 제품도 있고 하는데 색깔만 다를 뿐이지 이 색깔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근데 좀 단점은 비싸다는 거. 정말 가격이 사악한데 한 짝당 아마 48,000원인가 50,000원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두 개 합쳐서 100,000원이거든요 이게.
두 개 합쳐서 10만원이니까 솔직히 가격이 너무 사악하긴 하죠. 그래서 이제 뭐 굳이 저는 이거 때문에 뭐 퍼포먼스가 올라갔다 이런 느낌은 솔직히 못 받았어요. 제가 이거 이제 차고 한 1년 6개월 정도 이제 찼는데 솔직히 이거는 그렇게 추천은 못 드리겠어요. 그냥 가성비 있는 제품으로 사용하셔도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솔직히 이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넘어와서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게 더 이제 가벼운 제품이고 요건 이제 무거운 제품인데, 저는 턱걸이 하나 하는데도 11개월이 걸렸거든요. 운동 처음에 시작하고. 그래가지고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제가. 근데 어렸을 때부터 저는 축구를 많이 했었지 상체 관련 이제 또 훈련이나 운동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땡기는 거나 어떤 프레스 이런 게 또 엄청 약한 거예요. 그래서 턱걸이를 하는 것도 결국에는 악력이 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악력도 이제 훈련을 좀 해야겠다 해서 틈틈이, 그래서 제가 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샀는데 좀 최근에는 잘 안 하고 있는데 그래도 좀 시간 날 때마다 이거 가끔 해주려고 샀습니다. 이거는 두 개 합쳐서 15,000원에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네이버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엉덩이에 대한 활성도를 더 높이기 위해서 이제 구매한 제품인데, 이거는 그냥 시중에서 그냥 파는 거 네이버 쇼핑이나 그런 쿠팡이나 그런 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4,000원인가 3,000원 주고 샀거든요. 무료 배송 되는 것 중에서. 그래서 이거 차고 하면은 조금 더 이제 뭐 무릎보다는 엉덩이 활성화가 좀 많이 되려고 샀고, 고중량 저반복할 때 이제 이걸 샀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3, 4,000원 정도 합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세라밴드. 이거는 많이 아실 거예요. 유명해가지고. 세라밴드 같은 경우는 하나에 7,000원으로 이제 샀고요. 세라밴드라는 또 정식 브랜드가 있거든요. 아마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거는 15,000원으로 알고 있는데, 굳이 밴드의 기능은 이제 웜업이랑 신장성 이제 이완을 해주는 건데, 신장성 수축이라고 하죠 보통. 그런 걸 해주는 건데, 그거에 돈을 많이 태우는 거는 좀 저는 그렇다고 쳐서 이제 여기에 나와 있거든요. 프로스펙스, 프로 이스펙스 이 제품인데, 이거를 두 개 합해서 7,000원인가에 샀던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우리가 어깨 운동 하기 전에 이나 예를 들어 이렇게 많이 이제 웜업 할 때 이렇게 해주는 용도로 이제 사용하고요. 어깨나 등 운동, 상체 운동 하기 전에, 들어가기 전에 이런 식으로 웜업을 보통 이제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구매를 이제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1.25kg 원판 이제 두 개 이렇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데요. 헬스장을 먼데 다니시는 분들은 솔직히 이거까지 가방에 들고 다니시면 2.5kg가 추가되는 거니까 되게 휴대성이 떨어질 수도 있는데, 전 헬스장이 가까운 데 다니다 보니까 가끔 이게 필요할 때가 있어요. 보통 5 곱하기 5 훈련을 하거나 이제 스트렝스 훈련을 할 때 1kg, 1kg가 되게 예민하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이제 보통 이제 이거를 차서 5 곱하기 5라는 볼륨을 만든다던가 아니면 4RM을 해준다던가 3RM을 할 때 1kg라도 조금 더 증량을 할 수 있는 걸 이제 목표로 이제 해서 훈련을 보통 들어갑니다. 제가 생각하는 짧은 지식에 의하면 뇌를 좀 속이는 훈련도 가끔 필요하대요. 근데 뇌가 한꺼번에 무게를 올리면 무게가 높아지는 걸 자각을 해서 좀 많이 퍼포먼스를 떨어뜨린다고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증량해 주는 게 필요하다고 저는 이제 알고 있어서 그때 그 어떤 그 유튜브를 보고 제가 바로 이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제 파워 훈련을 하기 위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이 15,000원으로 이제 샀고요. 정확한 게 기억은 안 나요. 왜냐면 이거는 뭐 저는 뭐 중국산이든 뭐든 이런 건 상관없고 1.25kg만 되면 뭐 상관없어가지고 15,000원 두 개 주고 샀던 걸로 기억합니다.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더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뭐 추천까지는 못 드리고 그냥 뭐 이런 거 전 샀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유명하죠. 카딜로 벨트 같은 경우. 저는 이거를 사면서 한 번도 후회한 적, 아, 후회 좀 한 번 했나? 뭐 어쨌든 그런데 이 카딜로 벨트는 다들 이제 극찬을 하잖아요. 뭐 가격이 엄청 사악하긴 하지만 지금 보니까 또 품절돼 있더라고요. 여자친구도 이제 카딜로 벨트를 사려고 하는데 뭐 없다고 그래가지고 그만큼 이제 인기가 많구나 하고 헬스 이제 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이 제품인데, 저는 이 제품을 정말 이거는 조금 돈이 나는 그래도 좀 투자할 만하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진짜 추천드려요. 왜냐면 이게 찰 때 부드럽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이질감이 없다라고 해야 되나요? 신체에 있어서. 그래서 찝힘 현상 같은 게 있을 수가 있잖아요. 강하게 복압을 이제 주기 위해서. 그럴 때도 굉장히 좋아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꼭 이제 샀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요. 이 제품 21만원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 커스팅 하려면 추가적으로 18만원인가 더 들거든요. 근데 커스팅까지 하기에는 조금 저는 사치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제품으로 이렇게 샀습니다. 네네. 저는 181에 지금 83.5kg거든요. 근데 이거 이제 X small 착용하고 있습니다.
스몰 착용하고 있습니다. 스몰. 죄송합니다. 스몰 쓰고 있어요. 스몰. 이렇게 해서 이건 21만원 이고, 이제 여기 있는 제품들은 이렇게 제가 다시 올려놔 볼게요. 좀 치우고. 원래 처음에는 요 제품을 샀어요. 요가 매트를 살려고 샀는데 이게 좀 두께가 얇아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좀 얇거든요. 얇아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무릎이 좀 아프더라고요, 이쪽에서 하면. 근데 이게 진짜 접지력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샀는데 조금 두께감이 조금 얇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이제 또 새로 추가로 이제 주문을 하게 됐어요, 결국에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저 같은 시행착오를 하지 말라고 이걸 말씀을 이제 드리는데, 이게 더 두껍거든요. 보면 같은 브랜드에서 산 건데. 그래서 어떤 브랜드에서 샀냐? 어쨌든 이 접지가 좀 좋은 제품들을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되고, 확실히 안 밀리는 거 있잖아요. 스트레칭 하다가 밀리면 상당히 스트레스 받거든요, 진짜. 저는 이제 다른 거는 별로 이렇게 안 예민한데 운동할 때 좀 불편한 거에 대해서 좀 못 참아요, 사실. 네, 그래서 이거에 <laughs> 대해서는 저 같은 이제 불편하신 분도 계시기 때문에 밀리지 않는 제품을 추천하고, 그리고 이렇게 두꺼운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3mm는 좀 얇아요. 3mm 사지 마시고 저같이 좀 어느 정도 체중이 있으신 분들은 3mm 이상 5mm 정도로 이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마사지볼은 3,000원에 그냥 쿠팡에서 샀고요. 이런 이제 팔 쪽이나 이제 엉덩이 쪽은 좀 폼롤러로 조금 안 풀릴 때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또 추가로 구매했었고, 이거는 그리드 2라고 트리거 포인트라는 이제 브랜드에서 샀거든요. 그래서 한창 이제 펌프 왔을 때 샀는데, 그러니까 이 마크 아시죠? 트리거 포인트에서 샀는데 이거는 8만원인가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좀 too much 하긴 해요, 사실. 솔직히 좀 too much 하긴 한데 8만원씩이나 주고 사야 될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잘 쓰고 있는 제품이긴 합니다, 사실. 그리고 이 큰 걸로 하다 보니까 이 가슴 쪽은 좀 이걸로 하기에 조금 뭔가 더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휴대용으로 폼롤러를 하나 들고 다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산 제품인데, 이거는 그냥 쿠팡에서 샀고 19,000원 주고 샀습니다. 헬스, 이거 상표도 지워졌네요. 헬스 루나 뭐라는 제품인데, 이거는 그냥 아무거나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이렇게 돌기가 있는 제품만 사시면은 안 좋으실 거예요. 이렇게 딱 보시면 돌기만 있는 제품들은 엄청 아파요. 그래서 이렇게 매끈한 부분과 돌기가 있는 제품, 그 두 개가 있는 제품을 추천을 드리고, 좀 자기가 너무 아파한다 하면은 돌기가 없고 그냥 이제 매끄러운 제품만 있는 거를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부분은 가끔 보면 너무 아파서 저는 폼 롤링이라는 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총 금액이 70만원 정도 이제 사용한 것 같아요. 이렇게 폼롤러까지 다, 이 두 제품까지 다 합쳐가지고 이 모든 게 보통 해서 이제 70만원 주고 이제 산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장비들이 이것저것 하나씩 모으다 보니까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설명을 한번 드려보고 싶어가지고 컨텐츠로 이제 기획을 했고, 이렇게 제품이나 이런 거에 대한 이제 조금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찾아서라도 일단은 제가 답변을 드릴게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정말 지금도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 3개만 꼽자라고 하면, 밸런시스라는 이 브랜드에서 쿠팡에 치면 나와요. 나오거든요. 여기서 나온 이 초록색 데칼이 두꺼워요. 그래서 저는 이걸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카딜로 이 제품 두 개 하고 이 베르사까지 이 3개 이렇게 해서 이 3가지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써보면서 느낀 거는, 역시 좀 돈값 하는 제품들이, 비싼 제품들이 좋긴 좋구나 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이번 콘텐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빠잉.